올라간다. 영어 실력이 올라간다. 번개콩입니다. 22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전환하고 나왔죠? 그럼 일단 뭐 VS 한번 써줄게요. 그러나 반대되니까. 자, 그 문제는, 그 문제란 말 일단 문제가 앞에 있겠죠. Is that 동격이고. 자, 거의 항상 that will. 자, 그 문제가 will be end of it. 끝나게 될 것이야. 그 다음 또 동격이죠. 자, 그 학생의 노트는 앞에는 앞에 노트 쓰는 게 되겠죠. 자, 노트는 will be then 그리고 나서 will be pp discarded 버려진다. 자, 아마 학생이 노트 쓰는데 노트가 버려진대요. 그러면 요거는 뒤에는 어떻게 이 그냥 끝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솔루션. 해결책이 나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여기 지금 요 자리에 들어가면 딱 좋겠습니다. 요 자리에 학생이 노트를 쓴다. 여기 들어가고 어떻게 그냥 버리는 것을 아낄 수 있는가? 아, 요걸로 볼게요. 자, 많은 선생들은 when keeping, keeping ing는 선생님들 주어가 자기들이 할 때요. 유지시킬 때, 자, 학생을 after the lesson 수업 후에 for reprimand 하면은 꾸짖다. 자, 꾸짖음 오지터 그러면 질책하다. 질책하기 위해서 남겨놓을 때 실제 주어는 다시 많은 선생들은 will ask 동사원형. 자, 요청할 것이다. ask A to B 학생에게 to rewrite be 동사 원형 썼죠. write down 쓰도록. 자, what happened 무엇이 일어났는지 왜 일어났는지. 자, this는 이것이라고 해석하면은 안 되고, 자, 이거는 글쓰게 하는 것. 글이 쓰게 하는 게 아니고, 자, 글을 쓰게 하는 것은 자, excellent 뛰어난 기술인데 to use가 또 앞에 나오는 테크닉 수식해주는 형용사법을 쓰고 있습니다. 사용할. 자, it은 또 뭐예요? 똑같이 글쓰기. 자, 글쓰기는 허락해줘. 자, 학생들이 to express 동사원형 표출하도록 그들 자신의 느낌들을. 자, 그리고 the writing 글쓰기는 become 되는데 좋은 focus 집중하게 집중이 돼. 자, for discussion 토론, 토론을 위한. 자, 그리고 it is more productive use of time. 자, 하면 이것도 글쓰기. 자, 글쓰기는 것은 더 productive 생산적인 사용인데 시간에. 자, than say 말하자면은 copying dictionary 사전 뺏기게 시키기보다는 뭐 예를 들어 외국에서는 숙제 안 해오거나 뭐 그러면 사전 뺏기 오기 숙제 빡빡이를 주는가 봐요. 자, 그 다음 답은 3번에 들어가요. 그러나 문제 해결 안 된단 말이야. 다 쓰고 버린단 말이야. 자, 나는 발견했어. 방법인데, 자, 형용사법이죠 또. 자, get 얻게 하는, 얻어주는데 maximum 최고의 advantage 이익을 자, from this time. 자, 이 시간으로부터, 이 시간이란 말은 반성문 쓰기 하는 시간으로부터. 자, 너는 keep 보관하는데 노트를. 그 다음 few lesson later 몇 수업이 끝난 후에 자, 너가 불러 그 학생을 call back이죠. 다시 불러. 자, for short chat 짧은 잡담을 위해서.
자, read back 다시 읽어주는데 노트를 to them은 누구의? 학생들에게. 그 학생이 아까 문제를 일으켰던 학생에게. 자, 그리고 나서 point out 지적해줘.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지적해주는데 specifically는 구체적으로. 자, 구체적으로 how things have improved 의문사 또 주어 동사 구조로 썼고 현재 완료 썼죠. 어떻게 너의 상황들이 things 개선되어져 왔는지. 자, it works even better. 자, it works는 여기서는 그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선생님이 다시 읽어주기. 어? 반성문 다시 읽어주기. 다시 읽어주기는 심지어 더 잘 작용하는데 만약에 너가 take time 시간을 보내고 trouble 수고를 던다면은 자, to write 쓰면서 쓰기 위한 it works 그래서 가주어로 써야 되겠네요. 다시 읽어주기라고 해석해도 상관없지만 그냥 가주어로 할게요. 문법상. 자, 가주어. 자, 이것은 심지어 더 잘 작용하는데 만약에 네가 시간과 노력을 수고를 덜어준다면 to 진주어로 볼게요. 자, 쓰는데 짧은 updated 개선되어진이죠. 최근에 description 묘사. 자, 묘사를 써준다면 of 학생의 행동에 대해서. 자, 그리고 when two. 자, 두 개가 are read alongside. 자, 그러면 두 개란 말은 여기서 뭐예요? 학생이 쓴 거와 반성문 쓸 때. 자, 두 번째는 선생이 써준 거예요. Dual. 자, 선생이 써준 거를 are read. 수동이죠. read 아니고 read예요. 읽어줄 때 alongside는 뭐냐면 나란히. 자, 나란히 each other 각각. 자, it은 여기서 뭐예요? 두 개 같이 읽기. 자, 두 개 같이 읽는 것은 이렇게. Oops. 자, 읽어주는데 이걸 사실을 전체를 두 개 읽는 사실 자체를 팩트로 잡기 때문에 우리가 문법에서는 단수 취급해서 gives 들어가요. 자, 주어인데 힘 있는 proof 증거를 of progress. 아, 협공이다. 이 진보에 대해서. 그러니까 학생들이 반성문을 쓸 때 효과적인 행동 개선 해결 방법 이렇게 잡아왔는데 어떻게? 그냥 반성문 쓰기보다는 가지고 있다가 다시 읽어주고 너의 커멘트까지 남겨주면 훨씬 더 학생들이 더 개선이 된다. 뭐 이 정도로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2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